4.10 부정선거 규탄 행진 시위 및 8.15 국민혁명대회가 2024년 7월 27일 토요일 오후 4시부터 6시까지 대구 달서구청 앞, 그리고 행진 시위는 산인역까지 진행됩니다. 대구 달서구을 주최로 하는 규탄대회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자동차 타시고 행진 가능합니다. 대구에서는 안양지청과 평택 주한미군 수호 국민대회에 참석하지 않는 대신 달서구을 4.10 부정선거 규탄대회를 합니다. 대국본 전광훈 목사님, 장재현 박사님과 모든 대국본 자유마을 회원, 애국자님들께 힘을 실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 준비물은 모자, 선글라스, 양산, 물 등이며 시위에 필요한 용품은 각 마을 대표님들께 있는 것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4.10 부정선거 규탄대회 깃발, 8.15 국민혁명대회 깃발, 대구각 사단 깃발, 각 자유마을 깃발 등 주변 시선 집중으로 깃발이 많이 필요합니다. 천만 조직이 혁명이다. 4.10 부정선거 규탄 행진 시위 및 8.15 국민혁명대회가 2024년 7월 27일 토요일 오후 4시부터 6시까지 대구 달서구청 앞, 그리고 행진 시위는 산인역까지 진행됩니다. 대구 달서구을 주최로 하는 규탄대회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대국본 대구총괄팀장 한종철 목사, 대구 달서구을 실행위원장 임명희. 천만 조직이 혁명이다. 천만 조직으로 자유통일로. 8.15 국민혁명대회가 2024년 8월 15일 목요일 오후 1시에 광화문 이승만광장 동화면세점 앞, 광화문역 6번 출구, 시청역 3번 출구 일대에서 열립니다. 대한민국이 무너졌다. 4.19와 5.16 정신으로 대한민국을 다시 건국하자.
천만 조직이 혁명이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구국운동에 큰 힘이 됩니다. 복음의 나팔TV 구국의 함성.